안녕하시에요. 저는 4살 이동자입니다.
저는 467살 서선녀입니다. 동자야, 나 어린이날 선물 받았다?
응?
봐봐, 엄청 크지?
그게 뭐야? 죽부인 아니야? 너 부인 갖고 싶어?
이거 만져봤는데 안 뜯어봤는데 이미 알 것 같아, 뭔지.
아, 진짜? 와, 축하해. 결혼하는구나. 부인 생겼네.
이씨,
<laughs>
세게도 묶어놨다. 아유,
선물 받은 적이 없었구나. 내가 뜯어줄까? 야, 뭐지? 야, 뭘까? 와, 축하해. 축하해. 우리 선녀.
그래. 아까 처음에 만졌을 때,
뭐야? 와! 뭐야? 와! 와, 부인도 있고 손자, 효자도 있네. 부인이랑 자녀까지 한 번에 다 얻었네, 선녀. 죽부인이랑 너무 좋네. 축하해. 자, 나는 그래도 선물 같은 게 왔는데 난 뭘까? 우와, 이게 뭐지? 와, 이게 뭐야? 늑대 빤스. 이거 나한테 안 맞는 건데. 우리 태준이 줘야 되는 건가? 이건 뭐야? 아, 근육 저거다.
후드티.
후드티를 줬네.
그래.
고맙지가 않아, 전혀.
되게 약간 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형, 누나, 어른들 우리 선물도 좋지만 진심으로 우리 어린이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하늘은 푸르구나. 소파 방정환 선생님 감사합니다.
신통망통 장신!
신통방통 장신!
신통망통 장신!
만사 해결 단신에게 물어봐.
에게 물어봐!
1, 2, 3, 4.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 안다. 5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상 상.
앞에 5월은 푸르구나 하는데 너무 슬퍼서.
코드가 5월이 푸른데 밖에서 뛰어놀지 못해.
<laughs>
코로나 시.
자, 이틀 뒤면 어린이날입니다.
야,
어린이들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 뭔지 알아요?
우리 애들은 현찰 좋아해. 현찰. 현찰을 주면은 자기들이 학교 가기 전에 엄마한테 어제 말한 주식에 2만 원 입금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4천 원을 따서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4천 원이 올랐어요.
돈은 누가 줬어?
저번 저기 작년 설에 애들 500씩 줬잖아요.
누가요?
선녀가.
자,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 1위는 의외로 칭찬이었습니다.
예.
칭찬.
아, 요즘에 그래.
2위가 아슬아슬하게 이제 용돈 22.7%, 3위가 애정표현 21%, 4위가 선물, 5위가 자유시간. 아이들이 사실 이런 얘기 한다는 거는 애정표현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출연자 근황 뉴스입니다. 어린이날답게 어린이 손님의 근황인데요. 시도 때도 없이 말을 많이 하는 그 수다쟁이 아들 재우군의 소식입니다.
아유,
저가 말이 많다고 고민이래요.
왜? 말이 얼마나 많은데?
왜 말이 많아?
그냥 장소와 시간을 가리지 않고 그냥 다 말해요.
그러니까 문에다가도 이야기를 제가 샤워하고 있으면.
뭐 제가 그런 얘기 했거든요.
네.
30분만이라도 재우의 발표 시간을 좀 만들어줘라.
예.
그걸 잘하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그 30분 시간 외에도 뭐 말이 많긴 한데 그래도 온라인 수업 중에는 말수가 현저하게 줄었다고 합니다.
아유, 재우 잘했다.
대신에 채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친구들이 이제 타자 좀 그만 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입을 막아놓으니까 <laughs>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네요.
예.
예. 그래, 그래도 재우 노력하고 있는 게 보이니까 아저씨들이 응원할게.
근데 우리 저 작가님들이 그때 그 자기 말 잘 들어줘서 너무 좋다고 그랬잖아요.
예.
요즘도 계속 전화가 온대요. 예.
재우야, 갑자기 없는 번호로 뜨더라도 <laughs> 놀라지 마라.
네.
작가님들도 되게 바쁘신 분들이셔.
바빠요. 어쩌다 한 번씩만 해요. 네. 자, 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실지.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박채림이라고 합니다.
채림.
네.
몇 살이에요?
24살이에요.
무슨 고민이 있어서 채림 양이 여기까지 왔는 거?
아, 사실은 제가 남자친구랑 같이 3년 정도 연애하는데 갑자기 아가가 찾아와서 결혼을 해야지 하는데 이제 저희 쪽 부모님이 많이 반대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설득을 시켜드려야 될지.
그러면은 아이는 낳았어?
아니요, 아직
지금
그러면
지금 이제 내일 되면 9주 돼요.
그 남친은 몇 살이야?
아, 오빠는 27살이고 지금 직업군인이에요.
그래서 오빠는 뭐래?
남자친구는 같이 아기 낳고 예쁘게 살고 싶다고.
그래.
근데 중요한 게 이런 문제는 말이죠. 채림이가 다 혼자 감당하는 것보다 지금 홀몸이 아닌데 남편이 될 남자친구, 아기의 아빠가 찾아뵈야죠. 그렇잖아요.
안 만났어 아직?
아니요, 뵀어요.
근데
같이 뵀는데 그래도 처음에 이제 예비 시부모님께 먼저 말씀드리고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요?
말씀을 드려. 잘했어.
그랬더니 이제 그냥 잘못했다고 가서 싹싹 빌어라 하면서 이제 가가서 바로 다음 날 말씀드렸어요.
혼자 아니면 남자친구랑 같이.
같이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너무 충격받으셔가지고 엄마는 그냥 그 자리에서 우시고 아빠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지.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채림이가 아직 어리다 생각하고 또 꿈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아이가 생겨서 사실 아이가 만약에 안 생겼다면 아직까지 그냥 연애로만 만나고 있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결혼 얘기가 안 나오고 그렇잖아.
네. 저희가 이제 아빠는 술을 되게 즐기시는 편인데 이제 남자친구가 이제 휴가 받아서 서울에 이제 종종 놀러 올 때마다 아빠랑 술 친구도 해주고 그랬거든요.
진짜?
근데 좀 이제 <laughs>
아버님은 이미 뭐 교류가 있었네.
아니 근데 그 정도로 교류가 있고 이런데 이렇게까지 반대를 한다고?
일단은 부모님이 가게를 이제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이제 거기에 투자한 게 너무 많아서 그래도 하나뿐인 딸 이제 시집 가는데 뭐라도 해주시고 싶은데 약간 그런 여력이 많이 안 되시니까 그것도 많이 걱정하시고 이제 너무 어리니까 너네가 성급한 마음에 잘못 판단한 건 아닌지 나중에 가서 후회할까 봐 좀, 걱정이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빠가 싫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지금은 너무 빠르니까 한 2년만 있다가 다시 그냥 예쁘게 순서 지켜서 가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어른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시지.
아니 요즘 기준으로 이제 24살이 이른 나이인데 사실 예전에
사실은 제가 3년 전에 산부인과 난소 쪽 수술을, 난소낭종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소리도 듣고 하다 보니까 알아보니까 그게 난임 쪽으로 갈 수 있다고 많은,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러니까 더 소중할 수밖에 없네, 채림이한테는.
그쵸. 그래서 <laughs>
그래, 채림아. 근데 중요한 게 부모님 마음도 어느 정도는 또 헤아려 줄 줄 알아야지. 너희들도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 잘못하긴 한 거지.
그쵸.
정식적으로 결혼해서 아이를 가진 게 아니라 먼저 가니까 부모님 놀랄 수도 있는 건데.
그냥 이 현실을 거부하고 싶고 너무 빨리 가는 것 같고 하니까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게 어차피 지금은 축복이 내려진 거, 아이라는. 이제는 우리 아이 예쁘게 날 거 아니야, 키워서.
네.
채림이 생각도 확고하고 남편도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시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하는 입장이면 이제 이런 상황은 받아들이셔야죠.
아니요, 맞아요.
이거는
직업군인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로 혜택도 많고 은퇴해도 그 뒤에도 연금도 나오고.
맞지, 맞지. 아이 교육비까지 다 나와요, 나중에. 예.
네, 근데 이제 장기도 전환됐고 네, 이제 좀 안정적이어가지고.
그래서 채림이를 막 그렇게 힘들게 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넓은 마음으로. 아니 진짜 아이가 있는데 어떡합니까? 그렇게 모진 분들이 아닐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인연이 되니까 아이가 생긴 거죠.
그리고 그 지금 남자친구 보고 서울에 올 일 있고 하면 너만 만나고 그냥 그렇게 가지 말고 자주 니네 집에 가서 더 좀
네. 오, 네.
그래, 그래.
설득하고 더 믿음을 주고 좀 그렇게 하라고 그래.
그래.
그런 노력이 있어야지.
하여튼 뭐 신랑 자랑 좀 해, 여기 보게. 뭐 오빠 자랑 좀 해봐.
오빠요?
오빠가 뭐 사격을 잘해? 오빠가 뭐 사격을 잘해?
오빠요?
어.
오빠 일단은 살림을 되게 잘해요.
음.
가정적이에요.
음.
그래, 빨래며 설거지며 다 이제
당연하지.
음.
저보다 더 오히려 꼼꼼하고 세심하고.
어. 칭찬 좀 더 해. 오빠 뭐 벌어놓은 돈 같은 것도 얘기하고. 어.
오빠 앞으로 물론 시부모님께서 사주신 거긴 한데 오빠 앞으로 집도 있고 땅도 있고.
우와. 우와.
<laughs> 네, 아니 많이 들어가지고요.
너 벌써 저 정보 다 떴네. <laughs>
<laughs>
부모님 자꾸 뭐 저희가 너무 따님 편만 들어주는 것 같은데 저희가 아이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맞아요.
제발 우리 축복받고 행복할 수 있게 진짜로 해.
이 아이가 맞아. 정말 좋은 환경에서 좀 자랄 수 있게 그렇게 좀 해주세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얘가 얘기해 줄 거예요. 자, 보자 보자 보자. 너희 결혼을 16반기가 어떻게 축하를 해줄지 궁금하긴 하구나. 자, 보자. 실타래 갖고 있는 거 부모님이랑 아,
이게 이제 니네 어머니야. 이게 니네 어머니고 이게 네 남자친구고.
남자친구야.
아,
아직 엉겨 있어.
아직 이게 꼬여 있어. 이게 꼬여 있는데 이걸 풀어야지.
풀어야지. 그래, 뭐든지 이렇게 얽힌 일들이 있는 거야.
네.
잘 슬기롭게 풀어야 돼. 한 번에 확 풀면 끊어진다. 천천히 천천히 매듭을.
맞아.
알았지?
끊임없이
네.
어, 응.
설득하고.
그러면 건강 잘 챙기고.
그래. 그래, 조심해.
네.
조심해서 가.
그래, 화이팅. 조심해서 가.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아휴, 또 이거 문 여는데 또 헤맬 수 있으니까 또 열어드려야지. 이게, 이거 되게, 가, 가.
감사합니다.